친구들 안녕. 이승찬 목사님이에요. 어떻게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집에만 있어가지고 너무 답답하죠. 그래도 건강하게 좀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목사님이 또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온 이유는 이제 다 알겠죠? 내일 드리는 온라인 생중계 예배 담임 목사님 설교 말씀을 우리 친구들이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배경을 설명하는 영상이에요. 내일 담임 목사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 본문이 어디냐면요. 에스더서 4장 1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이에요. 미안한데 오늘은 조금 길어요. 예, 설명할 게 많아가지고 좀 긴데 너무너무 재밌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지금 빨리 냉장고 가가지고 요구르트 하나씩 빼오세요. 뭐 아이스크림 이런 거 편안하게 먹으면서 재밌는 이야기를 듣는다 이렇게 생각하고 편안하게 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옛날에요. 옛날에 페르시아라는 나라가 있었어요. 페르시아. 혹시 페르시아라는 나라 아는 친구들 있나요? 아마 역사책에 보면은 나오는 아주 아주 크고 강한 나라였어요. 여러분, 이 페르시아에는요, 페르시아 사람들만 살았을까요? 아니요. 이 페르시아라는 나라에는요, 페르시아 사람뿐만 아니라 말이 막 꼬여요. 페르시아 사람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들도 섞여서 살고 있었어요. 왜 섞여서 살고 있었냐면 예전에 이스라엘이 포로로 붙잡혀 왔었거든요. 이스라엘 사람들 몇몇이 포로로 붙잡혀 왔었는데 그 사람들이 계속 그 페르시아에서 살게 된 거예요. 아니, 우리나라도 보면은 우리나라에 한국인만 살아요? 아니죠. 미국인도 살고 있고 중국인도 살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페르시아에도 페르시아 사람만 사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들도 이렇게 곳곳에 흩어져 가지고 살고 있었어요. 어쨌든 이 페르시아의 다섯 번째 왕이 이름이 뭐냐면 아하수에로예요. 아하수에로. 아하수에로. 네. 페르시아의 다섯 번째 왕 아하수에로 시대의 이야기가 바로 에스더서의 배경이에요. 자, 이 아하수에로 왕이 이 페르시아를 다스리던 시절에 이 아하수에로 왕에게, 발음이 되게 어려워요. 아하수에로 왕에게 아내가 있었어요. 아내. 왕비겠죠. 왕의 아내니까. 이 왕비의 이름은 무엇이었냐면 와스디라는 왕비가 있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와스디 왕비가 좀 이렇게 잘못한 일이 있었어요. 잘못한 일이 있어가지고 이 아하수에로 왕이 화가 나가지고 이 왕비를 왕비의 자리에서 끌어 내려버렸어요. 자세한 거는 에스더서를 한번 보세요. 되게 재밌어요. 이 아하수에로 왕이 이 왕비 와스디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왕비에서 끌어내려버렸어요.
여러분, 그러면은 이제 이 페르시아에 왕비가 있어요, 없어요? 왕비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하수에로 왕이 새로운 왕비를 뽑아야겠다. 새로운 왕비를 뽑아야겠다 하면서 전국에다가 명령을 딱 내렸어요. 어떤 명령? 전국의 아름다운 젊은 여자들은 다 왕궁으로 모여라. 내가 그 중에서 한 명을 뽑아서 왕비로 세우겠다. 이렇게 전국에 편지를 다 보낸 거예요. 약간 오디션 프로그램 약간 그런 느낌 나죠. <laughs> 그죠? 프로듀스 101 뭐 이런 거 느낌 나죠? 그래서 이 명령을 받은 전국의 아름다운 여자들이 나 왕비에 한번 도전해볼까? 이러면서 전국의 아름다운 여자들이 왕궁으로 막 모여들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무렵에 이 페르시아에 모르드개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거든요. 모르드개. 이 모르드개는 뭐 하는 사람이냐면 왕궁, 왕이 사는 왕궁에 문을 지키는 문지기였어요. 문 앞에 딱 서가지고 문 지키는 사람이었어요. 모르드개, 이름 잘 기억하세요. 그런데 여러분, 이 모르드개는 페르시아 사람이 아니라 아까 말했던 이스라엘 출신의 사람이었어요. 이스라엘 출신의 사람이 이 페르시아 왕궁의 문지기로 이렇게 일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모르드개에게는 사촌 여동생이 한 명 있었는데 이 사촌 여동생의 이름이 뭐냐면 바로 오늘의 주인공 에스더예요. 에스더. 사촌 여동생이 있었는데 여러분, 이 에스더는요, 너무너무 불쌍한 여자아이였어요. 왜냐면은 부모님이 젊었을 때 다 돌아가신 거예요. 이 에스더는 고아였어요. 여러분, 에스더를 키워줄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누가 키웠을까요? 바로 사촌 오빠인 이 모르드개가 에스더를 자기의 딸로 삼아서 이 에스더를 키웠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에스더가요, 너무너무 예뻤대요. 네. 그래서 막 에스더가 길거리에 지나가면 사람들이 막 전부 다 막 쳐다볼 정도로 아주 아름다운 여자였던 거예요. 그래서 이 아름다운 여자가 어디에 갔을까요? 아까 아하수에로 왕이 왕비를 뽑는다고 했죠. 그치? 그래서 젊은 여자들이 모였죠. 거기에 이 에스더도 같이 들어가게 된 거예요. 야, 그래서 이 아하수에로가 왕비를 뽑는다고 하니까 전국에서 한 1,000명에서 한 1,400명 정도 되는 이 젊은 여자들이 막 바글바글바글 모였어요. 그 중에 한 명이 바로 에스더였던 거예요. 이스라엘 출신의 에스더가 그 모인 사람들 중에 한 명이 있었던 거예요. 자, 이제 왕비를 뽑아야 돼요. 왕비를 어떻게 뽑느냐? 이 아하수에로 왕이 하루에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이 여자들을 오디션, 한번 왕비에 어울리는지 보자 하면서 자세히 살펴봤어요. 한 명씩 한 명씩 살펴보는데 여러분, 이 왕비가 되기 위해서 모인 이 여자들이 왕을 만나러 갈 때 그냥 갈까요?
엄청 꾸미고 가는 거예요. 막 귀걸이하고 막 목걸이하고 옷도 막 머리 막 해가지고 막 제일 예쁘게 해가지고 이제 이 왕을 만나러 가는데 다 <laughs> 떨어졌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에스더는요, 성경에 보면 별로 꾸미지 않았어요. 별로 꾸미지 않고 그냥 왕을 보러 딱 갔는데 왕이 처음 보는 순간 어떻게 됐을까요? 뿅 갔어요. 그래서 이 왕이 에스더를 보자마자 한눈에 반해가지고 이 에스더를 페르시아의 왕비로, 새로운 왕비로 이 에스더를 딱 세우게 되는 거예요. 야, 진짜는 꾸미지 않아도 된다는 거. <laughs> 네. 그래서 이 에스더가 이 페르시아의 새로운 왕비가 딱 된 거예요. 너무너무 놀랍죠. 이스라엘 출신의 사람인데 페르시아 나라의 이 큰 나라의 왕비가 딱 된 거예요. 그런데 이 무렵 한편 이 페르시아에 하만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하만, 하마 아니에요. 하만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이 하만이라는 사람은 굉장히 일을 잘하거나 그랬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 아하수에로 왕이 하만을 너무나 마음에 들어했어요. 그래서 이 아하수에로 왕이 이 하만을 왕 바로 다음 위치, 왕 바로 다음 아래에 이 하만을 딱 올려놨어요. 신하들 중에 제일 높은 신하. 이 페르시아 왕국에서 왕 다음으로 높은 사람으로 이 하만을 딱 앉혔어요. 하만이 엄청나게 높은 사람이 된 거예요. 그리고 왕이 이렇게 말했어요. 자, 이 하만은 나 다음으로 이렇게 높은 사람이니까 앞으로 이 하만을 보게 되면 다들 이 하만을 보면은 엎드려 절을 해라. 하만이 지나가면 다 인사해라. 이렇게 명령을 내렸어요. 그래가지고 이 하만이 다 길거리를 지나가면 사람들이 야, 왕 다음으로 높은 하만님이시다 하면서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하고 절하고 이렇게 했어요. 하만이 지나가기만 하면 사람들이 다 인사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인사하지 않은 딱 한 명의 사람이 있었어요. 누구였을까요? 바로 에스더의 사촌 오빠였던, 에스더를 키웠던 왕궁의 문지기 누구죠? 모르드개. 이 모르드개는요, 하만이 지나갈 때 딴 사람 다 엎드려서 인사하는데 모르드개는 꼿꼿이 서 있었어요. 하만에게 인사하지 않았어요. 절하지 않았어요. 왜 그랬을까요? 모르드개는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에게만 절하지 사람에게 절하지 않는다. 그래가지고 이 하만에게 절하지 않았던 거예요. 여러분, 이 하만이 이 모르드개를 볼 때 화가 났을까요? 화가 안 났을까요? 화가 엄청나죠. 다른 사람들은 다 나에게 절을 하는데 이 모르드개는 나에게 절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야, 저 모르드개, 저 왕궁 문지기, 전 도대체 쟤는 뭐길래 나한테 인사하네? 한번 알아봐 했더니 신하들이 알아보니까 이 모르드개가 어디 출신 사람?
이스라엘 출신 사람. 이스라엘 출신 사람들을 유대인이라고 부르거든요. 유대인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하만은요, 평소에 유대인을 엄청 싫어했어요. 평소에. 나 유대인 너무 싫어. 평소에 싫어했는데 모르드개, 안 그래도 눈에 가시인 그 모르드개, 나에게 인사 안 하는 모르드개가 이스라엘 사람이라는 거, 유대인이라는 걸 아는 순간 화가 빵 나면서 이 하만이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안 되겠다. 내가 이번 기회에 저 모르드개를 비롯해서 이놈의 유대인들 내가 다 손을 봐줘야겠다 하면서 이 하만이 어떤 계획을 세우냐면 페르시아에 살고 있는 모든 유대인을 다 죽이려고 마음먹었어요. 너무너무 무섭죠. 그래서 이 하만이 왕에게 찾아갔어요. 왕에게 찾아가가지고 왕을 막 꼬드겼어요. 이 하만이 엄청난 부자였거든요. 그래서 왕에게 엄청난 뇌물을 탁 주면서, 왕이시여, 이 페르시아에 유대인들이 흩어져서 살고 있는데 이 유대인들 이거 가만 냅두면 안 됩니다. 얘네 위험한 애들입니다. 이 유대인들은 왕의 법을 따르지 않고 지들끼리 법 만들어가지고 막 지들끼리 막 사는 사람들입니다. 얘네 가만히 냅뒀다가는 나중에 어떤 일이 생길지 모릅니다. 왕이시여, 이 유대인들을 싹 다 없애버리십시오. 제가 이 유대인들을 다 죽일 수 있게 저에게 허락해 주십시오. 이렇게 왕을 막 꼬드겼어요. 뇌물 주면서. 그러자 이 아하수에로 왕이, 그래? 그럼 너가 하고 싶은 대로 해라 하면서 이 하만에게 뭐든지 하라고 그냥 다 허락해버렸어요. 그래서 하만이 신나가지고 아싸, 드디어 유대인을 다 죽일 수 있겠다 하면서 왕의 이름으로 편지를 촥 써가지고 전국에 다 보냈어요. 어떤 편지를 썼을까요? 앞으로 유대인을 죽여라. 그런데 어떤 날에 죽여라라고 딱 정해줬어요. 아달월, 이때 달력이에요. 아달월 13일에 죽여라 하면서 아달월 13일이 되면은 모든 유대인을 다 죽이고 그들의 재산을 다 뺏어라. 이 왕의 편지를 전국에 다 뿌린 거예요. 이 아달월 13일 이 날짜를 어떻게 정했냐면은 제비뽑기 알죠? 그지? 제비뽑기로 언제 죽일까 하면서 제비뽑기로 했더니 아달월 13일이 나온 거야. 그래서 아달월 13일에 이스라엘 백성을 다 죽여라 하면서 이 페르시아 전국에다가 이 왕의 명령을 다 내렸어요. 여러분, 이 소식을 들은 이스라엘 사람들, 이 소식을 들은 유대인들이 얼마나 깜짝 놀랐을까요? 아니, 만약에 지금 우리나라에서 대통령이 갑자기 이 한국 땅에 살고 있는 미국인을 다 죽여라 이런 명령을 내리면 미국인들이 깜짝 놀라겠죠. 이 한국 땅에 살고 있는 모든 중국인을 5월 11일에 다 죽여라 뭐 이런 명령을 내리면 깜짝 놀라겠죠. 그죠? 이 이스라엘 사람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아니, 우리 민족을 다 죽이겠다고? 큰일 났구나 하면서 막 이스라엘 사람들이 엉엉 울고 난리가 났어요.
특별히 누가 가장 슬펐을까? 모르드개. 모르드개는 아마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내가 하만에게 절 안 해가지고 나뿐만 아니라 우리 유대 민족이 다 죽게 생겼구나, 막 이런 자책감도 있고 아마 너무너무 슬펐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러분, 하만이 이 일을 어떡하지? 이거 어떻게 해결하지? 막 고민하다가 누가 딱 떠올랐을까요? 왕비인 에스더. 자기가 딸로 키운 에스더가 딱 떠오른 거예요. 내가 이 에스더에게 부탁을 해봐야겠다 하면서 이 모르드개가 베옷이라는 게 있어요. 되게 거친 옷이야. 막 꺼끌꺼끌한 옷인데 이걸 슬플 때 입는 옷이거든요. 베옷을 입고 막 온 몸에다가 재, 불에 타고 난 재 알죠? 재를 막 뒤집어 쓰고, 이게 슬프다는 표현이에요. 그러고서는 막 왕궁 앞에 가가지고 막 울었어요. 에스더가 이 모습을 보라고 막 울었어요. 그러자 에스더의 신하들이 이 소식을 듣고 에스더에게 말했겠죠. 왕비님, 모르드개가 밖에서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막 울고 있습니다. 그러자 에스더가 물어봤어요. 신하를 통해서 물어봤어요. 모르드개, 왜 그렇게 베옷을 입고 울고 있나요? 무슨 슬픈 일이 있길래 그러고 있나요? 하면서 신하를 통해서 딱 물어봤더니 이 모르드개가 뭐라고 말했냐면 지금까지 있었던 일을 쭉 말한 거예요. 지금 이러이러이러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유대인들, 우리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죽게 생겼다. 어떡하냐? 너가 왕비니까 한번 왕을 찾아가가지고 이 문제를 좀 해결해 달라고 부탁을 해봐라. 모르드개가 이렇게 부탁을 한 거예요. 신하를 통해서. 그런데 여러분, 에스더가 딱 이 소식을 들은 다음에 큰일 났네. 근데 에스더가 이렇게 답변했어요. 모르드개님, 제가 왕을 찾아갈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이 당시에 법이 있었거든. 왕을 만나려면은 왕이 불러야만 왕을 만날 수 있어요. 아무리 왕비여도 나 에스더 좀 보고 싶다. 에스더 나한테 오라고 해라. 그래야만 에스더가 왕을 만나러 갈 수 있지. 왕비가 그냥 나 오늘 왕 보고 싶다 하면서 왕 찾아가면은 죽을 수도 있어요. 죽을 수도 있어. 이게 이 당시의 법이었어요. 그래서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말한 거예요. 내가 아무리 왕비지만 나 스스로 왕을 찾아가면 나 죽을지도 모른다. 나 그렇게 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모르드개가 또 뭐라고 얘기하냐면, 에스더야, 너가 이 민족의 슬픔, 이 민족의 위기를 보고 아무 일도 하지 않는다면은 너는 벌을 받을 거야. 너는 이스라엘 사람인데 네가 어떻게 페르시아의 왕비가 됐겠니? 하나님이 해주신 거 아니겠니? 너가 왕비가 된 것은 이때를 위함일지도 몰라. 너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왕을 찾아가서 부탁해봐. 다시 모르드개가 말을 했어요. 그러자 에스더가 이 얘기를 듣고 딱 결심을 했어요. 그래, 내가 왕비가 된 것은 어쩌면 지금 이 위기에 있는 우리 민족, 이 이스라엘인들, 유대인들을 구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왕비를 시켜준 걸지도 몰라. 내가 왕을 찾아가야겠다 하면서 이 모르드개에게 부탁했어요. 앞으로 3일 동안 모든 유대인들을 모아가지고 나를 위해서 금식하십시오. 금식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나도 3일 동안 이 궁전에서 금식하고 아무것도 먹지 않고 금식하고 하나님께 기도한 다음에 3일 뒤에 내가 왕을 찾아가겠습니다. 이렇게 모르드개에게 말했어요. 그러자 모르드개가 알겠다 하면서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들을 모아가지고 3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으면서 이 에스더를 위해서 기도했어요. 에스더도 왕궁에서 아무것도 먹지 않으면서 기도했어요. 그 다음에 3일이 지나고 드디어 에스더가 왕을 딱 찾아갔는데 여러분, 이때 에스더의 각오가 너무너무나 유명한 말씀이에요. 이때 에스더가 왕을 찾아갈 때 어떻게 각오했냐면 이렇게 각오했어요. 내가 왕에게 찾아가면 내가 죽을지도 모르지만 죽으면 죽으리다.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면서 왕을 찾아갔어요. 왕이 나를 죽일지도 몰라. 상관없어. 날 죽이면 나 그냥 죽겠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이 위기, 이 이스라엘 민족의 위기를 해결하기 위해서 내가 죽으면 죽으리다 하는 각오로 왕에게 나아가겠다. 탁 나아간 거예요. 여기까지가 내일 담임 목사님이 들려주시는 말씀의 배경이에요. 이 뒷이야기 너무 궁금하죠? 그죠? 자세한 내용은 엄마 아빠에게 물어보세요. 알겠죠? 근데 뒷이야기를 잠깐 간단하게만 설명 빨리 해주자면은 에스더가 왕을 찾아갔어요. 왕이 에스더의 말을 들어줬을까요? 안 들어줬을까요? 들어줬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부 다 죽지 않고 무사하게 됐어요. 오히려 누가 죽었느냐? 이스라엘 백성을 죽이려고 했던 하만이 오히려, 자세한 이야기는 지금 다 할 수가 없어요. 너무 길어서. 하만이 오히려 죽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죽었어야 되는데 오히려 살게 됐어요. 야, 아달월 13일 이날은 이스라엘 백성이 모두 죽어야 하는 슬픔의 날이었는데 하나님이 어떤 날로 바꿔주셨지? 오히려 적인 하만이 죽는 기쁨의 날로 바꿔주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지금도 이 날을 기념해가지고 명절로 지키고 있어요. 이 날을 부림절이라고 해요. 부림절. 부림이 무슨 뜻이냐면 아까 그 이스라엘 백성 죽이는 날을 제비 뽑기로 뽑았다고 했죠. 그지? 제비 뽑다, 그게 바로 이 히브리어로 부림이에요. 부림. 그래서 이 날을 기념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지금도 이스라엘 가면은 이 부림절이 되면은 에스더서를 함께 읽고 같이 맛있는 거 나눠 먹고 하면서 하나님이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 이스라엘 민족을 그 위기 속에서 구해주셨다. 고통을 기쁨으로 바꿔주셨다 하면서 이 부림절을 기쁜 명절로 지내고 있어요.
자, 오늘 말씀 다 이해가 됐나요? 이 사실을 잘 기억해 두고 내일 담임 목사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이 시대에 모르드개, 이 시대에 에스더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정말 우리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가운데 정말 이 시대에 에스더가 나오기를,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나님의 뜻을 위해 각오하는 에스더, 그리고 모르드개가 나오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왠지 느낌이 곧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알겠죠? 우리 만나는 그날까지 건강하게 잘 지내고 우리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